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SMJ 초경량 방송카메라 캐리어 하드케이스가 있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이십 인치의 크기로 가볍고 튼튼한 하드케이스. 내부에 파티션까지 포함되어 있어 카메라와 액세서리를 안전하게 수납할 수 있어 짱 유용함. 디자인도 세련돼서 외출할 때 멋지게 들고 다닐 수 있지. 여행이나 촬영 시 필수템으로 인정. 너무 마음에 들어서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DJI 오즈모 액션 파이브 프로 어드벤처 콤보 액션캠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포케이 유에이치디 해상도로 촬영하니까 영상 퀄리티가 장난 아니야. 방수 기능도 있어서 수영장이나 바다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 와이파이 연결로 빠르게 파일 전송 가능해. 구성품도 배터리 세 개, 보호 프레임, 여러 마운트까지 완벽하게 들어있어서 활용도 최고. 여행 가기 전에 꼭 챙겨야겠어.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쿠팡에서 데스뷰 스마트폰 아이패드 태블릿 거치 텔레프롬프터를 발견하고 바로 가져와 봤음. 이 제품은 이백팔십 곱하기 이백칠십 밀리미터 크기로 인물 촬영 시 자연스러운 시선 처리를 도와줘서 정말 유용해. 포장은 방탄으로 되어 있고 언박싱할 때 공공칠 가방처럼 고급스러워서 기분 좋았음. 리모컨도 아담하고 깔끔해서 사용하기 편리해. 곧 촬영 스케줄이 있는데 대본 리딩이 얼마나 효율적일지 기대됨. 너무 좋아서 별 다섯 개.